안녕하세요. 당신의 소울 힐러 타로마스터 정회도입니다. 소울님들, 내가 상대방에게 무언가를 바라고 기대하듯이 상대방도 나에게 바라는 것이 있을 텐데요. 내가 생각한 것과 그것이 다를 때 오해가 생기고 서운한 감정이 들기도 하죠. 그래서 타로카드에게 한번 물어볼게요. 오늘 영상의 주제는 그 사람이 내게 바라는 것입니다. 소울님들께서는 지금 가장 고민이 되거나 궁금한 사람 한 명만 생각해 주세요. 그러면 잠시 시간을 드릴게요. 네, 생각하셨죠? 저는 소울님들의 파동 에너지를 타로카드에 투영하면서 진지하게 카드를 뽑도록 할게요. 네, 선택을 마쳤고요. 5개 중에 하나를 선택하시면 되고요. 두 장의 카드가 눈에 들어오셨다면 두 개 다 들어보시면 좋아요. 그러면 선택 후에 랜덤으로 배치된 번호를 보여드릴게요. 잠시 시간을 드릴게요. 네, 선택하셨죠? 5, 4, 2, 3, 1. 고정 댓글의 타임라인을 클릭하시면 바로 소울님이 선택하신 번호의 영상을 보실 수 있어요. 그러면 2를 선택하신 소울님들의 이야기를 들어보도록 할게요.
네, 1을 선택하신 소울님들. 자, 이 카드는 그 사람이 현재 소울님을 생각하는 마음이고요. 자, 이 두 번째 카드는 그 사람이 소울님께 원하는 것이고요. 자, 그리고 세 번째 카드, 그 사람과의 관계에 있어서 조언점 하나 뽑도록 할게요. 그 사람이 현재 소울님을 생각하는 마음인데요. 7번 칼카드가 나왔거든요. 혹시 그 사람과의 관계가 지금 끊어졌거나 아니면 오랫동안 연락을 안 했거나, 그러니까 현재 지금 어쨌든 연락을 안 하는 사이라면 그 사람은 소울님께 미련이 있다. 그러니까 연락하고 싶고 가끔 생각나고 만나고 싶고 뭐 이런 미련이 있다고 볼 수 있어요. 보시면 칼을 7개 중에 2개를 두고 왔기 때문에 이걸 쳐다보면서 떠나지 못하는 미련 카드거든요. 그게 아니고 지금 잘 만나고 있고 아니면 관계가 좋은 관계거나 그런 경우에는 이 카드는 또 어떻게 해석이 될 수 있냐면 소울님의 예를 들어서 9가지는 참 좋은데 한 가지가 그 사람이 마음에 들지 않는 게 있는 거예요. 근데 그 한 가지의 단점이 현재는 너무 크게 보이는 거예요. 뭐 한 가지의 단점이 9개의 장점을 가린다, 이런 느낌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과연 그 사람이 생각하는 나의 한 가지 단점은 무엇일까를 알아내면 훨씬 더 관계가 좋아질 수 있겠죠. 자, 다시 정리해서 말씀드리면 현재 관계가 끊어진 상태라면 그 사람은 나를 보고 싶고 미련이 있다. 그게 아니고 둘이 관계가 뭐 좋거나 어쨌든 서로 연락하고 아니면 만나는 사이라면 그 사람이 나의 한 가지의 단점이 좀 크게 보이는 상황이다. 이렇게 볼 수 있고요. 자, 그러면 그 사람이 소울님께 원하는 것이 무엇인지를 알면 이거에 대한 좀 해답이 나올 것 같은데, Ace of Cup 카드가 나왔거든요. 명확하게 나왔습니다. 우선 지금 관계가 끊어진 상태라면 먼저 내가 그 상대방에게 연락해 주기를 바라는 거예요. 상대방은 소울님의 연락을 기다리는 거예요. 먼저 좀 적극적으로 나에게 연락해 줬으면, 보시면 손이 나오면서 물이 넘치죠. 그 다음에 지금 관계가 좋은데요? 아니면 만나고 있는 상황인데요? 라고 한다면 감정 표현을 좀 더 명확하게 솔직하게 해줬으면 좋겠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거는 좋고 이거는 싫고, 근데 웬만하면 Ace of Cup 카드가 나왔다라는 거는 좋은 거에 대한 감정 표현을 잘했으면 좋겠다예요. 그러니까 불만보다는 고맙다, 아니면 뭐 이렇게 하니까 참 당신이 멋지다, 아니면 이렇게 하는 게 당신은 참 좋아 보인다, 이런 식의 어떤 긍정적인 말, 그 다음에 감사의 표현, 이런 거를 좀 적극적으로 많이 해줬으면 좋겠다라는 거죠. 그러면 이 두 장으로 봤을 때는 소울님이 그 사람에게 표현이 좀 부족했을 수도 있고요. 아니면 부정적이거나 지적을 많이 했을 수도 있다. 요 근래에 이렇게 볼 수 있는 거죠. 그러니까 그 사람한테 좋은 말을 좀 많이 해주세요. 그럼 그 사람과의 관계가 좋아질 거예요. 자, 그러면 두 사람 관계에 있어서 조언점 마지막으로 한번 뽑아보도록 할게요. 오, 보시면 또 여기도 컵을 든 기사 카드가 나왔거든요. 이것도 제안이에요. 백마탄 기사 카드라고 해서 이것도 좋은 말, 좋은 제안을 의미하거든요. 비슷하죠, 느낌이? 얘도 하늘에서 손이 내밀어지고 얘도 지금 이렇게 컵을 주고 있고요. 이 사람과의 관계에 있어서는 소울님의 적극성, 소울님의 긍정적인 말, 감사의 표현, 이거면 이 관계는 끊어졌던 관계도 다시 좋아질 수 있고요. 지금 만나고 있는 관계도 조금 더 좋아질 수 있어요. 그러니까 딱 카드가 명확하게 나와서 저도 해석하기가 굉장히 편하네요. 이렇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카드가 일관성 있게 나왔다는 거, 그것만 좀 주의하시면 이 사람과의 관계는 뭐 한 일주일, 한 달 사이에도 굉장히 더 좋아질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그러면 1을 선택하신 소울님들의 이야기는 여기까지 듣고요. 이 이야기에 소울이 힐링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 소울님은 잘 될 운명입니다. 네, 2를 선택하신 소울님들. 자, 이 카드는 그 사람이 현재 소울님을 생각하는 마음이에요. 자, 두 번째 카드는 그 사람이 소울님께 원하는 것이고요. 자, 세 번째는 두 사람의 관계에 있어서 조언점을 하나 뽑도록 할게요. 자, 그 사람이 현재 소울님을 생각하는 마음. 아, 8번 동전 카드가 나왔네요. 이 카드는 이제 장인 카드라고 그래서 이 남자가 금동전을 꾸준하게 만들어서 매달고 있는 느낌이거든요. 그러니까 에너지 자체가 단단하고 안정적이고 그 다음에 어쨌든 성과도 있는 거예요. 동전이 8개가 나왔다는 건 믿을만 하다라는 거죠. 이게 이제 같이 일하는 관계라면 믿을 만한 사람, 신뢰할 만한 사람 뭐 이렇게 볼 수 있는데 연인 관계라고 했을 때는 믿을 만하지만 반대로 지루한 사람이 될 수도 있어요. 그리고 고집이 강한 사람이다 라고 생각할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어떤 관계냐에 따라서 다른데 두 사람의 관계가 지금 생각하신 그분과 소울님의 관계가 정말 일적으로 뭐 그냥 안정적이면 된다라고 싶으면 장인 카드는 너무 좋은 카드예요. 뭐 직장 상사라든지 그 정도면 좋은데, 그게 아니라 뭐 남녀 간의 감정이 좀 있어야 된다든지 그러면 이 카드는 안정적이나 지루할 수 있는 느낌이다 라고 볼 수 있어요. 근데 연애 기간이 만약에 길다 그러면 8번 동전 카드는 좋아요. 근데 연애 기간이 뭐 한두 달밖에 안 됐다 그러면 설레임이 좀 없을 수 있는 거고요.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어쨌든 감정은 부정은 아니라는 거, 부정적인 감정은 아니라는 거라고 말할 수 있고요. 자, 그 사람이 소울님께 원하는 것, 이게 사실 포인트겠죠. 러버가 나왔어요. 설레임이거든요, 이게. 러버가 사랑이에요. 설레임이에요. 그러니까 만약에 이게 연인 관계라면 뭔가 좀 사랑 표현도 좀 해주고, 아니면 좀 이벤트도 있고, 정말 마음적으로도 정말 더 사랑해줬으면 좋겠고, 그런 원하는 바가 있는 거고요. 그게 아니라 만약에 저희는 뭐 그런 연인 관계가 아니라 직장 동료거나 아니면 그냥 친구거나 그런데요 라고 하면, 러버 카드는 뭐냐면 조금 더 나에 대해서, 그러니까 소울님이 이 상대방에게 마음을 좀 써줬으면 좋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진심으로 조금 더 걱정을 해준다든지, 아니면 진심으로 좀 뭔가 나에게 좋은 말을 좀 해준다든지, 그런 식으로 외로울 수 있거든요, 상대방은. 그거를 소울님이 좀 채워주거나, 그러니까 인간 대 인간으로서 조금 더 나에게 관심을 가져줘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왜냐면 이 장인 카드는 인간적인 면이 없는 카드예요. 계속 동전만 매다는 카드인데, 러버 카드는 그것과 정반대인 철저하게 사랑, 감정 뭐 이런 느낌의 카드거든요. 그러니까 상반된 카드가 나왔다는 건 그만큼 카드가 일관성 있게 나왔다라고 볼 수 있어요. 자, 조언점 마지막으로 한번 보고 더 말씀드릴게요. 데스 나왔거든요. 데스. 이 관계가 큰 변화가 있을 거다라는 것을 의미하는데요. 데스면 끝나는 건가요? 라고 생각할 수도 있지만, 데스는 정말 이별일 수도 있지만 새로운 국면으로 간다라고 해서, 이렇게 만약에 세 장이 나왔을 때 오랜 기간 동안 알고 지낸 그냥 뭐 남사친 여사친이 사랑을 해서 연인이 될 수 있다도 되는 거예요. 이 세 장을 이어간다면. 만약에 그냥 직장 동료나 아니면 상사였다면, 만약에 데스 카드가 나왔다는 건 서로가 뭐 부서 이동이 있다든지 아니면 내가 이직을 한다든지 그런 식의 좀 변화수가 있을 수 있다. 어쨌든 두 사람의 관계에서는 큰 변화수가 있을 수 있는데, 그 전에 웬만하면 이 사람이 원하는 것, 정말 인간적으로 조금 더 잘해주고 마음 써주는 것, 그걸 한다고 한다면 이 변화수가 온 이후에도 그 사람과의 관계가 더 좋게 갈 수 있지 않을까 싶어요. 아니면 저는 이 사람과의 관계를 정말 끝내고 싶어요. 저한테 너무 힘든 사람이에요 라고 했을 때 데스가 났다는 건 끝낼 때 확실히 끝내야 된다라는 것을 의미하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이 앞에 두 장을 다 무시하고 정말 마음이 지금 내가 끝내고 싶은 마음이었다면 데스는 지금 끝내야 된다라는 것을 의미하기도 해요. 자, 그러면 2를 선택하신 소울님들의 이야기는 여기까지 듣고요. 이 이야기에 소울이 힐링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 소울님은 잘 될 운명입니다. 네, 3을 선택하신 소울님들. 자, 이 카드는 그 사람이 현재 소울님을 생각하는 마음이고요. 자, 두 번째 카드는 그 사람이 소울님께 원하는 것이고요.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 카드는 두 사람의 관계에 있어서 조언점이에요. 자, 그 사람이 현재 소울님을 생각하는 마음은 0번 The Fool 카드가 나왔네요. 이 카드는 새 출발 카드, 새로운 시작을 의미하는 카드로 타로 카드의 시작점에 나오는 굉장히 의미가 있는 카드거든요. 자, 이렇게 볼 수 있어요. 그 사람은 소울님과의 관계에 있어서 지금의 상태가 아닌 새로운 관계로 가고 싶다라고 이제 기본적으로 설정을 깔아놓으면, 그럼 그게 무슨 의미인가요? 라고 했을 때 이별인가요? 다시 보고 싶지 않은 건가요? 또 될 수 있어요. 0번 Fool이면. 근데 0번 The Fool로 이별을 하게 되면, 안 만나게 되면 다시는 안 볼 생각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근데 그게 아니라 만약에 0번 The Fool 카드가 만약에 지금 남녀 관계라고 하면 이제는 결혼, 이제는 사귀는 사이, 이렇게도 갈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 카드는 끝이기도 하지만 새로운 시작이기도 하거든요. 어쨌든 지금의 관계가 아닌 새로운 국면의 관계로 가고 싶다가 그 사람의 마음인데, 원하는 것이 무엇인지가 나오냐에 따라서 이게 이별일지 아니면 관계를 더 좋은 쪽으로 끌고 가려고 하는 걸지를 알 수 있을 것 같은데, 이 카드가 키카드입니다. 자, 그 사람이 소울님께 원하는 것이에요. 아, 5번 나무 카드가 나왔거든요. 이게 조금 애매한 카드여서 제가 추가 카드를 하나만 더 뽑을게요. 자, 그 사람이 소울님께 원하는 거예요. 미련 카드 하나만 더 뽑을게요. 이게 다 쪼개진 카드만 나와서, 아, Magician 카드가 나왔네요. 네. 뭔가 확실하게 관계를 설정하고 끌고 가고 싶은 거예요. 이별은 아니에요. 보면 이게 5번 나무 카드, 여러 명 중에 한 명. 그건 뭐냐면 뭔가 비중이 이도 아니고 저도 아니었다. 흩어졌다. 그 다음에 3번 나무 카드도 멀리 지금 바라보고 있죠. 이게 뭐냐면 업그레이드 카드라고 볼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한 단계 더 올라가야지 라고 생각하고 있는 건데, 그래서 제가 이게 애매해서 마이너 카드가 두 장이 나오고 애매해서 하나를 더 뽑았더니 1번이 나왔거든요. 1번 The Magician, 이건 메이저 카드예요. 이게 0번 The Fool 카드, 메이저 카드의 0번이고 그 다음에 나오는 게 1번 The Magician이거든요. 그럼 뭐냐?
0에서 1로 넘어간다는 건 뭐냐면 관계가 마이너스가 아니라 플러스, 지금의 관계보다 훨씬 더 발전적이고 좋은 관계로 가기를 원하는 게 상대방이 원하는 것입니다. 굉장히 카드는 특히 0, 1이 이렇게 나왔기 때문에 제가 조금 말을 힘을 주어서 얘기한 게 카드가 이렇게 0, 1이 메이저 카드가 연속으로 나오기가 쉽지 않거든요. 몇 장 안 뽑은 거에서. 자, 그러면 관계 먼저 볼게요. 관계의 조언점. 또 1번 Magician이 나왔어요. 이 카드는 유니버설 웨이트의 1번 The Magician 카드고요. 이 카드는 제가 디자인한 부자의 그림 타로 카드에서 제가 따로 만든 Magician 카드. 어쨌든 같은 1번 The Magician이 나왔거든요. 0에서 1로 계속 넘어간다라는 일관성 있게 타로 카드가 나왔기 때문에, 자, 제가 정리해서 말씀드리면 그 사람과의 관계를요, 만약에 소울님이 원하신다면 이제는 짧은 시간 내에 훨씬 더 발전적이고 앞으로 나아가는 관계로 끌고 갔으면 좋겠어요. 근데 그게 아니라 소울님이 만약에 이 사람과 관계를 더 이상 내가 끌고 가고 싶지 않고 피곤하다, 아니면 난 피하고 싶다면 지금 0번 The Fool 카드라면 뒤도 돌아보지 않고 뭔가 연결고리도 없이 끊어내야 되는 그런 상황입니다. 왜냐면 그렇게 안 하면 상대방이 나와의 관계를 진전시키고자 하는 의지가 있기 때문에 이건 한번 진전이 되면 Magician 정도가 두 장이 나왔다는 거는 굉장히 빠른 속도로 진전이 될 수 있어요. 그럼 나중에는 관계를 정리하기 더 힘들잖아요. 그래서 지금이 포인트입니다. 갈지 안 갈지, 더 만날지 안 만날지를 소울님께서 결정하시고, 아니다 싶으면 정말 미련 없이 아예 어떤 연락할 수 있는 고리 없이 끊어내시고, 그게 아니라 더 관계를 좋은 쪽으로 가고 싶다면 상대방에게 먼저 좀 연락을 하신다든지, 아니면 상대방이 연락 오는 거를 잘 받아주신다든지, 그냥 흐름대로 가시면 쭉 가는 관계가 될 것 같아요. 네, 그러면 3을 선택하신 소울님들의 이야기는 여기까지 듣고요. 이 이야기에 소울이 힐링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 소울님은 잘 될 운명입니다. 자, 4를 선택하신 소울님들, 이 카드는 그 사람이 현재 소울님을 생각하는 마음이고요. 두 번째 카드는 그 사람이 소울님께 원하는 것이고요. 자, 세 번째는 그 사람과의 관계에 있어서 조언점 하나만 뽑도록 할게요. 자, 그 사람이 현재 소울님을 생각하는 마음, 8번 칼 카드가 나왔거든요. 칼이 8개나 나왔다는 건 생각이 많고 눈을 가리고 있다는 거는 어디로 가야 될지 모르는 방향성을 잃은 거기도 하고 두려운 것이기도 해요. 그러면 기본적으로 그 사람은 소울님이 현재 편하지가 않다라고 볼 수 있고요. 소울님의 눈치를 보고 있다라고도 볼 수 있고, 그 다음에 소울님을 생각하면 여러 가지 생각들이 많이 든다라고 볼 수 있는데, 그럼 기본적으로 왜 이럴까를 한번 추론해 보면 본인이 뭔가 소울님에게 미안하거나 아니면 불편할 만한 마음이나 행동을 했을 가능성이 있다까지도 추론을 해볼 수 있어요. 어쨌든 상대방은 소울님이 현재 편하지 않다. 소울님을 생각하면 여러 가지 생각이 많이 든다 라는 거고요. 자, 그러면 그 사람이 소울님께 원하는 게 무엇일까요? 여왕의 나무 카드가 나왔거든요. 이게 이제 오지랖 카드라고도 부르고 에너지가 분산됐다라고도 볼 수 있는 카드인데, 이게 이제 원하는 것으로 나왔다는 건 뭐냐면 이 관계에 있어서 좀 어정쩡한 것들, 그 다음에 뭔가 좀 이렇게 서로가 얽혀 있는 것들, 이런 것도 좀 깔끔하게 정리하고 좀 허심탄회하게 뭔가 이야기를 하고 정리할 거 정리하고 좀 가지치기를 했으면 좋겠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관계를 끊고 싶다 이런 마음은 아니거든요. 근데 솔직하게 이야기하고 오해가 있으면 좀 풀고, 아니면 서로 뭔가 이렇게 둘이 만약에 사업을 했다면 이런 경우에는 서로가 막 신이 나서 뭔가를 벌려놨는데 지금은 뭔가 마무리가 잘 안 되고 있는 상황, 진행이 잘 안 되고 있는 상황이니까, 자, 우리 이렇게 해서 펼쳐놓고 이거는 네가 책임지고 이건 내가 책임지고 이렇게 해서 우리 깔끔하게 정리하고, 자, 이거를 우리 합심해서 가자, 뭐 이런 식으로 정리가 필요하다라고 생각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근데 그거를 본인은 못하고 소울님이 대신 좀 먼저 적극적으로 해주기를 바라는 거죠. 자, 그러면 이 두 사람의 관계에 있어서 조언 좀 한번 보도록 할게요. 카드가 또 일관성 있게 저스티스 카드가 나왔네요. 저스티스가 정의라는 뜻도 있지만 이 카드가 실전 타로 카드 상담에서는 정리하다, 선택과 집중하다 라고 쓰일 때가 많거든요. 보시면 여기에 있는 이 저울이 어떤 게 유리하고 어떤 게 불리하고 어떤 게 옳고 그른지를 판단하는 걸 의미하고요. 칼은 결단력, 냉철한 어떤 판단력 이런 걸 의미하거든요. 그리고 실행력을 의미하기도 합니다. 딱 결단을 내려서 잘라내는 실행력을 의미하기도 해요. 그러니까 이 사람과의 관계에 있어서는 쓸데없는 부분, 그 다음에 낭비적인 부분, 이런 것들은 깔끔하게 다 정리를 하고, 그렇다고 해서 관계가 끊어지는 건 아니지만 더 이상 뭔가 더 복잡해지거나 서로가 마음을 숨기고 있는 거나 그런 거는 없었으면 좋겠다라는 거고요. 혹시 이게 이제 어떤 친구 관계나 아니면 뭐 연인 관계가 아니고 비즈니스적으로 일적으로 연결된 관계라면 이 관계는 특히나 더 정리가 필요한 상황이다 라고 볼 수 있어요. 저스티스 카드가 법적인 절차를 의미하기도 하거든요. 정의 카드이기 때문에. 그래서 만약에 법적으로도 좀 깔끔하게 정리가 돼야 된다. 서류상의 정리도 돼야 된다. 이렇게 볼 수도 있어요. 네, 그러면 4를 선택하신 소울님들의 이야기는 여기까지 듣고요. 이 이야기에 소울이 힐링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 소울님은 잘 될 운명입니다. 5를 선택하신 소울님들, 자, 이 카드는 그 사람이 현재 소울님을 생각하는 마음이고요. 자, 이 두 번째 카드는 그 사람이 소울님께 원하는 것. 그 다음에 세 번째는 두 사람의 관계에 있어서의 조언점이에요. 자, 그 사람이 현재 소울님을 생각하는 마음. 8번 Strength 카드가 나왔거든요. 기본적으로 이 카드는 소울님에 대한 마음이 편치 않다. 그러니까 편하거나 지금 뭐 잘 지내고 있다라고 생각하기가 어려운 카드예요. 근데 그게 소울님의 문제거나 두 사람의 관계의 문제가 아니라 저는 지금 생각하신 그 상대방의 자기가 처한 상황의 문제일 것 같아요. 그러니까 본인이 지금 마음이 편치 않은 상황이에요. 뭐 예를 들어서 공부를 하고 있다든지 아니면 본인이 조금 뭐 하는 일이 조금 지금 어려운 상태거나 아니면 정말 중요한 순간이 있다든지 그런 식의 어떤 본인이 지금 이게 이제 Strength 카드가 인내하고 내공을 키우는 카드거든요. 그러니까 내가 지금 스스로가 힘들거나 중요한 시기이기 때문에 뭐 소울님을 미워할 에너지도 없고 그렇다고 해서 막 너무 좋아서 연락 먼저 할 에너지도 없는 상황. 그러니까 본인이 지금 본인 삶이 좀 버거울 수 있는 그런 상황이라고 볼 수가 있고요. 그럼 그 사람이 소울님께 원하는 게 뭔지 한번 볼게요. 소년의 칼 카드가 나왔거든요. 그러니까 어느 정도 연락도 하고 그 다음에 뭐 만남도 있지만 소년의 칼 같은 경우는 구속을 하지 않았으면 좋겠다라는 거예요. 칼이라는 에너지가 바람을 의미하고요. 소년도 가장 낮은 단계 때문에 이건 굉장히 자유로운 에너지거든요. 그러니까 이 두 장이 일관성이 있죠. 맥락이 맞죠. 내가 지금 너무 힘들거나 바쁘거나 중요한 순간이니 우리의 관계는 이어지고 연락은 하겠지만 나를 좀 이렇게 구속하거나 나한테 의존하거나 그러지는 않았으면 좋겠다. 왜냐면 지금 내가 너무 힘들거나 어려우니까 이 되는 거예요. 이게 뭐 앞으로 쭉 그렇다는 건 아니고 현재 기점에서 한 당분간은 그 사람에게 부담을 주거나 아니면 뭐 그럴 필요가 없을 것 같아요. 자, 두 사람의 관계에 있어서 조언점, refusal, 거절 카드가 나왔거든요. 그러니까 서로 좀 거리를, 좀 행복한 거리를 두는 게 좋고, 그 다음에 상대방의 어떤 불편한 에너지, 힘든 에너지를 나한테 자꾸 전가하려고 한다면 그것에 대한 거절도 필요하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이게 내 영역을 지키는 카드거든요. 그러니까 나도 당신을 구속하거나 힘들게 하지 않을 테니 상대방도 소울님을 힘들게 하거나 할 때는 정확하게 딱 거절하고 아닌 거에 대해서는 선을 그을 필요가 있다. 그러니까 두 사람이 당분간은 너무 가깝게 밀접하게 지내는 것보다는 어느 정도의 거리, 경계가 있게 만나는 것이 좋겠다라는 게 지금 여기에 전체의 흐름상 제가 마지막으로 드릴 수 있는 말일 것 같아요. 네, 그러면 5를 선택하신 소울님들의 이야기는 여기까지 듣고요. 이 이야기에 소울이 힐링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 소울님은 잘 될 운명입니다. 소울님들, 그 사람의 입장이 되어서 생각하는 연습을 해보세요. 나는 백지가 되고 그 사람을 오롯이 받아들여 주세요. 그때 상대방의 마음이 이해가 되기 시작할 거예요. 소울님은 잘 될 운명입니다.